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을 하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으로 향하셨습니다. 그 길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시몬은 베드로의 본명입니다. 그리고 사탄은 마귀와 동일한 존재입니다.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한다. 이 표현은 곧 사탄이 시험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경고처럼 베드로는 사탄의 시험을 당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사탄이 베드로를 어떻게 시험했고 베드로가 사탄의 시험을 어떻게 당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 믿는 사람을 시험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를 시험할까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왜 사탄이 시험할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의 믿음을 파괴시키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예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대한 믿음을 파괴하기 위해서 마귀가 우리를 시험합니다. 마귀의 시험을 당하면은 어느 순간 성경 말씀에 대해서 의심이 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실이 믿어지지 않게 돼요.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의 존재까지 불신하게 됩니다. 마귀의 시험을 당하면 이렇게 됩니다. 마귀의 시험을 당한 사람마다 분명 베드로가 보여줬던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본문 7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베드로가 마귀의 시험에 넘어진 이후 그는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습니다. 왜 통곡했을까? 통곡할 때 베드로의 심정은 어땠을까? 이에 대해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얻은 결론은 이겁니다. 그는 아마 후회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때 왜 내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었지? 예수님 내가 잘 알아! 이렇게 정직하게 얘기했어야 하는데 그렇게 얘기하지 못해 정말 후회가 돼. 이런 후회의 마음 말입니다. 또 베드로는 자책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겨우 이 정도였어? 내 믿음이 겨우 이것밖에 안 돼? 이런 자책 말입니다. 그와 함께 그는 죄책감을 느꼈을 게 분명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부인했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했어. 나는 죄인이야. 이런 감정 말입니다. 그와 함께 불안이 그의 영혼을 엄습했을 것 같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했어. 이제 나는 하나님에게서 끊어지게 될 거야. 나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게 분명해. 이런 불안 말입니다.
베드로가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된 것은 다 마귀의 시험에 넘어졌기 때문입니다. 마귀의 시험에 넘어진 사람마다 이렇게 후회하게 되고 자책하게 되고 죄책감을 느끼게 되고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의 시험에 넘어져서는 안 됩니다. 마귀의 시험을 이겨야만 합니다. 여러분 모두 마귀의 시험을 넉넉히 이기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베드로가 살아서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면은 우리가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어떤 조언을 해줄 것 같아요. 어떤 조언일까요? 그것은 바로 여러분은 절대로 두 가지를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이 조언일 것 같아요. 그가 우리에게 던지는 첫 번째 조언은 마귀의 시험을 절대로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일 것입니다. 사탄은 교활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시험을 당해도 그것이 사탄의 시험인지 아닌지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합니다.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베드로는 마귀에게 시험당할 때에 마귀가 자기에게 시험한 줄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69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한 여종이 그에게 다가오더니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확신을 가지고 베드로에게 얘기합니다. 이때 베드로는 정직했어야만 했습니다. 그렇다. 맞다. 나 예수와 함께 있었다. 나 예수의 제자다. 이렇게 정직하게 얘기했으면 사탄의 시험을 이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렇게 정직하지 못했어요. 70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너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다. 이렇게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양심을 속이는 거짓말이잖아요. 베드로는 마귀의 시험을 당해서 양심을 속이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이 사탄의 시험인 줄 전혀 깨닫지를 못했어요. 사탄이 베드로를 두 번째 시험합니다. 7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베드로가 장소를 옮겼습니다. 바깥들에 있다가 앞문 쪽으로 옮겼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또 다른 여종이 나타나서 거기 있는 사람들 앞에서 베드로를 향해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이 말을 한 거예요. 이 순간 베드로는 정직하게 얘기했어야만 합니다. 당신 말이 맞다. 나 예수와 함께 있었다. 나 예수 믿는 사람이다. 이렇게 정직하게 얘기했다면 그는 마귀의 시험을 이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또다시 사탄의 시험에 넘어지고 맙니다. 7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예수님을 부인할 때 베드로가 어떻게 부인했는지 다시 한번 보십시오. 맹세하고 부인했다고 했습니다. 이겁니다. 하늘에 맹세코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해. 이런 뜻이에요. 이 거짓 맹세잖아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잘 알잖아요. 거짓말한 거예요. 이때 베드로는 큰 죄를 범했는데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예수님을 가리켜서 그 사람이라고 지칭한 겁니다. 이 말한 그 순간 베드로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사람에 불과했어요. 그런 예수님의 신성까지 부인한 것입니다. 베드로를 시험하는 일에 맛이 들린 사탄이 세 번째 그를 시험합니다. 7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너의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이 말씀을 보시면 베드로가 곁에 섰던 사람들과 대화를 나눴던 것 같아요. 그때 이 사람들이 느끼기에 베드로는 분명 갈릴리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갈릴리 사투리를 쓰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 말씀 보십시오. 너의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이 말입니다. 너 사투리 쓰고 있잖아. 갈릴리 사투리네? 너 갈릴리 사람이지. 그러면 갈릴리 사람인 예수를 모를 리가 없어. 이러면서 너는 진실로 그 도당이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 또한 마귀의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것이 사탄의 시험인 줄 모르고 이렇게 말합니다. 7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베드로가 다시 말합니다. 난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 이 말할 때 그는 저주하며 맹세했습니다. 이 말은 이렇습니다. 왜 하필 예수를 나와 연관시켜 말하는 거야? 그것 자체가 나에게는 저주야, 저주. 이렇게 저주하고 거짓 맹세하면서 예수님의 신성을 재차 부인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베드로는 이 모든 시험을 당하면서도 그것이 사탄의 시험인 줄 몰랐습니다. 이것이 사탄의 시험하는 능력입니다. 베드로를 시험한 이 마귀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시험합니다. 저도 그 마귀의 시험에 당한 적이 있습니다. 전도사 시절입니다. 그때 저는 부천에 있는 한 개척교회를 섬기고 있었는데 어느 날 성도님을 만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차를 몰고 도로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한참 달리다 보니까 제가 약속 시간에 늦을 것 같아요. 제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엑셀을 밟고 속력을 높이고 있는데 제 눈앞에 교차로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신호등을 봤더니 노랑불에서 빨강불로 바뀌는 것 같아요. 그때 그 순간 저는 가능한 브레이크를 밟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급한 마음에 브레이크 대신 악셀을 밟았어요. 붕 하면서 교차로를 급히 통과했습니다. 다행히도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달리고 있는데 저 멀리 전봇대 뒤에서 누군가가 나타나서 손을 흔드는 거예요. 보니까 교통순경이었습니다. 차를 스탑시켰습니다. 차문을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교통순경이 선생님, 신호위반입니다. 범칙금 4만 원이 되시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때 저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여차저차해서 급한 마음에 신호등을 어겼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스티커 발부해 주세요. 이랬어야 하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양심을 속이고 거짓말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나 신호 위반하지 않았습니다. 빨간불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우겼죠. 그러나 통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벌금을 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일 후 저는 교회에 와서 꿇어 엎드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게 제 믿음의 현 주소 같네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다시는 양심을 속이고 죄짓지 않겠습니다. 범죄하지 않도록 나를 도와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돌이켜보니까 그것이 사탄의 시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는 제가 사탄의 시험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지만은 결과를 보니까 양심을 속이고 하나님 앞에 거짓말한 그것으로 볼 때에 저는 마귀의 시험에 넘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는 이렇게 교활합니다. 우리를 교묘하게 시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마귀의 이 시험하는 능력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마귀의 이 시험하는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없게 됩니다. 마귀의 시험하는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만일 베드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서 우리에게 조언해 준다면은 그는 이렇게 조언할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베드로는 교활한 사탄에게 철저히 농락당했습니다. 그 결과 세 차례나 자신의 양심을 속이고 거짓말하고 거짓 맹세하고 저주하고 예수님의 신성까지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어마어마하게 큰 죄를 범한 것이죠. 그런데 그 순간 베드로의 귀에 어떤 소리가 들립니다. 수탉의 울음소리였습니다. 꽃기요, 꽃기요. 수탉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그 순간에 베드로에게 어떤 생각이 떠오릅니다. 예수님이 몇 시간 전에 그에게 해주셨던 말씀입니다. 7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예수님의 말씀이 떠오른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마귀의 시험을 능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여기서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말씀을 하시던 그 순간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들었을까요? 아니면 흘려들었을까요? 흘려들었습니다. 건성으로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는 마귀의 시험에 넘어졌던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 곧 하나님의 말씀은 이 지상에서 마귀의 시험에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초강력 무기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7절 말씀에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입니다. 검을 가진다, 무장한다는 뜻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한 사람은 사탄이 시험할 때에 그것이 사탄의 시험인 줄 깨닫게 되고 맞서 싸워 능히 시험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 지상에서 모든 마귀의 시험을 간파하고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있다면 예수님의 말씀, 곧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있었기 때문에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간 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몹시 주리셨습니다. 바로 그때 마귀가 나타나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이 돌들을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고 허기를 달래란 뜻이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십니까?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 말씀은 신명기 8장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기록되었으되, 기록된 성경 말씀이죠. 예수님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러자 마귀가 두 번째로 예수님을 성전 높은 꼭대기 위로 데리고 가서 시험합니다. 이 꼭대기에서 한번 내려봐. 그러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명하여 너를 지켜줄 거야. 마귀의 시험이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맞서 싸웁니다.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되었으되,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마귀의 시험에 응해서 이겨내신 것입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세 번째 시험합니다. 마귀는 예수님 앞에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시험합니다. 만일 너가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리라. 강력한 유혹의 시험입니다. 그때도 예수님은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여기서도 예수님은 기록되었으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도 신명기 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6장에 기록된 말씀을 들고 마귀의 시험에 맞서 싸웠고 승리했던 겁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마귀의 시험을 당할 때마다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이렇게 기록된 성경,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들고 마귀의 시험에 맞서 싸웠고 승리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마귀의 모든 시험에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는 지상의 유일한 초강력 무기입니다. 에베소서 6장 17절 말씀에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성경, 곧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쓰기도 하고 배우고 암송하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마귀의 시험을 간파할 수 있고 마귀의 모든 시험을 능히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유튜브 알고리즘에 따라서 어떤 동영상이 떠올랐습니다. 성경 관련 동영상이었습니다. 보니까 국대떡볶이라는 기업의 대표인 김상현 씨가 올린 동영상이었습니다. 그분은 온누리교회 집사입니다. 그 동영상에서 그는 성경을 일독했다는 인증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사업하느라고 분주할 텐데도 성경을 일독한 거예요. 그런데 지난 1월 1일부터 3월 중순에 이르는 그 기간에 벌써 성경을 한번 통독한 것입니다. 대단하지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마귀의 시험을 당할 때 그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비무장 상태인 거죠. 그러다 보니 예수님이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예수님이 어디 계셨습니까? 베드로에게서 멀리 떠나 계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베드로 곁에 계셨습니다. 베드로가 대제사장 집 바깥들 앞문 쪽에 있었을 때 예수님은 바로 근처에 있는 건물 안에 계셨어요. 거기서 대제사장에게 사형 언도를 당했습니다. 그 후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이 달려와서 예수님에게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질하고 손찌검을 하고 예수님을 경멸하고 모욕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수난을 당하셨습니다. 누구를 위한 수난입니까? 베드로나 우리와 같은 죄인을 죄 가운데서 구원하기 위한 수난이 아닙니까? 죄 가운데 사는 베드로를 구원하기 위해서, 죄 가운데 사는 저와 여러분을 죄 가운데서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토록 수난을 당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그토록 수난당하고 계신 그 순간 베드로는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바로 건물 바깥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양심을 속인 채 세 차례나 거짓말하고 거짓 맹세하고 저주하고 예수님의 신성까지 부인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이것이 저나 여러분의 오늘 살아가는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마귀의 시험하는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절대로 과소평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십시오. 그래서 모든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여러분의 믿음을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지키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